이거 보니까 갑자기 그거 하고 싶은데, 이거 제가 한 번에 켜면, 이거 한 번에 켜기가 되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, 이 성냥이. 한 번, 그래서 한 번에 켤 수 있냐 못 켜냐의 내기를 되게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제가 만약에 한 번에 키면 어, 제가 여러분들의 소원 중에 하나를 받아서 그 소원을 이루어 드리는 걸로 하고, 만약에 한 번에 못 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어, 오!
어? 아, 켜버렸네. 이게 못 켜야 되는 상황인데. 아, 아니 이게 못 켜야 다음 코너로 넘어갈 수 있는데 켜버렸네 이게. 아,
그래도 켜는 게 좋아요.
뭐 한 번에 켜버리지 못했지만 여러분들께 선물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십사 년 트로트 외길 인생을 트로트 꽃길 인생으로 바꾸어주신 게 바로 여러분들 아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음, 오늘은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, 그동안의 애정에 어, 보답하는 마음으로 어, 여러분들께 선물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먼저 어, 첫 번째 선물은 이거는 어디서도 찾을 수 없는 폴라로이드. 제가 실제로 그, 그 갈발과 민트?
음.
예, 갈색 머리와 민트 머리 했을 때 그때 자켓 찍었었잖아요. 그 자켓 사진, 어, 자켓 사진 찍을 때 제가 폴라로이드를 같이 찍었어요. 여기서 제가 그 친필 사인을 함께 선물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잘 찍었다. 잘 나왔네. 아, 하나 이상한 거 있는데. 네, 빼버릴까 이거?
그냥 넣어주세요.
자, 그리고 두 번째 선물. 저의 체취가 묻어있는 선물입니다.
음.
어, 지난번 자켓 촬영 때, 오, 깜짝이야.
어, 앞치마. 어? 찬또밥상? 찬또백반?
얘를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
어.
제가 자켓 촬영할 때 이제 제가 썼던 소품인데요.
어, 맞아.
바로 그 보드죠, 보드. 스케이트보드인데, 그때 이제 저도 한번 타려고 했다가
어, 넘어지노? 어? 어, 어, 어.
어, 이렇게 스케이트보드를 소품으로 썼었는데, 이 스케이트보드 저는 직접 탈 줄 모르기 때문에 여기에 제가 직접 친필 사인을 해서 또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. 어, 마지막 선물, 마지막 선물은 진짜 저의 체취가 묻어있는 그런 선물입니다. 어, 제가 자켓 촬영할 때 그 실제로 입었던 멜빵 바지인데요.
음. 맞아.
어, 멜빵 바지를 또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래 안 써? 아, 바지.
여기도 사인을 해야 되나? 그냥 사인 안 하고 그대로 보내드리는 게 제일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 이제 제가 준비한 이 선물을 여러분들께 어떻게 전달을 해드릴 거냐? 뭐 선물을 다 드리면 좋겠지만 어, 오늘 또 접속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 드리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 댓글을 보고 제가 직접, 오늘은 이찬원이가 직접 결정을 해서 어, 선물을 하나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
자, 일단 뭐부터 좀 드려볼까요? 요 그 폴라로이드 사진이 있는데, 폴라로이드 사진 한, 예, 폴라로이드 사진, 어, 방금 엄청 긴 거 있었는데? 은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. 저희 어머니는 보고 싶어도 아직 직장 생활 하시느라 보지를 못하시네요. 늘 보고 싶어도 근무에 뭐해. 그래도 쉬는 시간에는 늘 찬원님 유튜브 붙잡고 힐링하십니다. 퇴사하면 하고 싶으신 게 대구 카페도 구경하고 싶으시고 액세서리 단 하나라도 어, 또 그리고 콘서트도 가보고 싶으신 게 소원이라고 합니다. 그 정도로 빡빡한 저희 어머니 생활 중에 삶의 즐거움, 빛을 가져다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어, 이거 너무 어, 확, 확 오는데? 어, 뭔가 울컥하는 마음이 있네요. 네, 일단 아까 방금 그 말씀해주신 우리 은님, 은님께도 폴라로이드 사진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
축하합니다.
그리고 또 이분 재밌네요. 설리번 일님께서 저 주십시오. 진짜 열심히 보관하겠습니다. 대대손손 물려주겠습니다. 진심입니다. 궁서체가 없어서 궁서체는 못 씁니다. 저요, 저 진짜 열심히 살겠습니다. 공룡옷도 열심히 입고 다닐게요. 공룡옷? 공룡옷은 아닌데 어떤 다른 옷이 있나 보네. 이분께도 제가 음, 폴라로이드 사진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, 어, 자, 조금 더 실시간 댓글을 한번 내려가면서 볼까요? 네. 네, 여기서 한번 스톱 해주세요. 이게 너무 빨리 내려가가지고 좀 스톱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조금 더 올려볼까요? 찬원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 매 순간순간 모든 것에 진심을 담아 임하시는 모습에 어느샌가 모르게 팬이 되었습니다. 삼 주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라고 또 보내주셨고요. 자, 또 다른 댓글도 한번 읽어볼까요? 실시간으로 넘어갈까요?
음, 첫 정규 앨범, 어, 잠깐만요. 네, 여기 볼게요. 잠깐 내려, 내려갈까요? 자, 코로나로 힘들었던 시절 관광업으로 백수가 되었던 남편, 저도 하던 일을 쉬게 되고 힘든 나날 집에 있게 되었죠. 미스터트롯 찬원님을 보며 힘을 얻었습니다. 이제는 코로나가 좀 풀리고 일을 하게 되고 희망을 찾고 있어요. 어, 육 번 이찬원. 그때 육 번이었죠, 제가. 네, 육 번 이찬원 응원했던 그 마음으로 늘 항상 응원할게요. 오내연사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아, 우리 네바별님께도 폴라로이드 사진을 한 장, 네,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사진은 여기까지 이렇게 석장을 네, 방금 읊어드린 그 세 분의 댓글 남겨주신 찬스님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런데 여기 보면
축하합니다.